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8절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서 경배하며 아뢰었다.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것이 사실이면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백성이 고집이 센 백성인 것은 사실이나 주님께서 우리의 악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와 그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회개하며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들 품속에 숨겨두었던 우상의 장식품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계신 곳으로 함께 하겠다라고 고백하자 하나님은 다시 이 백성을 친백성으로 살도록 율법을 내려주십니다. 이제 모세로 하여금 두 돌판을 만들어서 준비하고 올라오라고 합니다. 돌판을 준비한 모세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다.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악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그러나 나는 죄를 벌하지 않은 채 넘기지는 아니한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사귐을 갖게 되면 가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우심과 또 자비하심을 깊이 깨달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벌하시려고, 우리를 판단하시려고 징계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든 복이 되고 생명이 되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멈추지 않으시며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범죄하고 또 범죄하고 또 범죄한다 할지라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진노를 다음으로 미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으시는 하나님이시며 허물과 우리의 죄를 새털과 같이 여기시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게 하시면서 이 백성에게 준엄하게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하여서는 안 된다. 또 하나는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엿새 동안 일을 하고 이레에는 쉬어야 한다.
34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사귐을 갖고 싶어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는 열심을 볼 수 있고 나아가 애원하는 모습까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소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는 것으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소망을 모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님은 오늘도 우리가 잘 살기를 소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소유되기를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